최근 붕스타와 원신을 하느라 쿠키런 킹덤 접속을 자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느닷없이 큰 업데이트가 떴길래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접속했는데요. 정말 많은 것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무려 새로운 영웅 쿠키가 출시한 것이죠. 비스트임에도 영웅이라 불리는 사일런트 솔트 쿠키와 비스트 이스트 10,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스트 이스트 10은 세인트릴리 쿠키의 회상으로 시작한 뒤 그녀가 어딘가로 향하는 장면으로 넘어가는데요. 그녀가 향하던 곳은 수많은 쿠키의 영혼들이 가둬져 있다고 기록되어 있어 접근이 금지된 무덤이었습니다. 가는 길에 페스츄리맛 쿠키도 만나고 차콜맛 쿠키와 대치합니다. 차콜맛 쿠키 역시 무덤에 들어가려는 세인트릴리 쿠키의 목적을 눈치채고 막아섰으나 일반 쿠키였던 그는 상대가 되지 못하고 결국 세인트릴리 쿠키가 찾는 진실을 확인하고 그녀들을 영혼들로부터 지키기 위해 동행합니다. 무덤을 찾은 세인트릴리 쿠키는 갑자기 문을 활짝 열어제끼고 옆에 있던 페스츄리와 차콜은 충격을 받았으나 감감무소식한 기록 속 영혼들을 확인하고 의아해합니다. 세인트릴리 쿠키는 처음부터 누군가 무덤에 진입하는 것을 막기 위해 기록에 그런 내용을 작성했을 뿐이고 무덤에는 그녀가 찾던 진실이 있으리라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페스츄리와 차콜은 말로든 힘으로든 그녀를 막는 것은 무의미하다 여기고 동행하며 무덤을 가장한 던전 속을 진입합니다. 세릴 일행은 던전을 깊게 들어갈수록 누군가의 회상을 자꾸 떠오르게 되는데요. 연대의 영웅, 즉 과거 사일런트 솔트 쿠키의 과거였죠. 그리고 마지막엔 던전 속에 남아있던 사일런트 솔트 쿠키의 염원, 원한 등이 섞인 영혼을 때려눕히며 진실에 한층 가까워지는 것으로 비스트 이스트 10은 마무리됩니다. 많은 부분이 생략된 설명이라 여러분이 직접 게임을 플레이해서 확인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의 주인공 사일런트 솔트 쿠키의 과거를 알아보죠. 그는 연대의 소금이었을 당시 침착한 칼라 나마크 기사단의 단장이었습니다. 당시 쿠키 세계의 상황은 참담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의지는 허무가, 역사는 파괴가, 행복은 나태가, 지식은 거짓이 되었고 비스트 쿠키가 된 초대 영웅들은 자신의 군단을 이끌고 쿠키들을 학살하고 감금하고 조종했습니다. 그들에게 남은 희망은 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쿠키들을 찾아 지켜주고 돕는 칼라 나마크 기사단뿐이었죠. 기사단을 거느리던 연대의 소금은 기사단의 단장으로서 그리고 누군가의 영웅으로서 다른 비스트들처럼 타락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요정왕 쿠키와 합심해 한때 자신의 동료들이었던 그들을 막을 방법을 모색하고 있었죠. 두 명은 비스트 쿠키들을 가두기 위해 수호자의 나무를 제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저 작고 꺼져가는 빛이었을 뿐이었죠. 거짓의 회유자들과 나태에 잠식된 지도자들로 인해 쿠키들은 칼라나마크 기사단이 힘을 앞세워 그들을 정복하려 한다 착각했고 도움을 준 쿠키들에게 온갖 타박과 저항을 받게 된 칼라나마크 기사단의 사기는 급격히 떨어졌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연대의 소금이 자리를 비웠을 때 다른 비스트들의 세력이 칼라나마크 기사단을 습격했고 수적으로 압도적인 열세를 겪던 기사단은 결국 사일런트 솔트가 복고하기 전 전멸하고 말았죠. 아무리 연대의 소금이라 한들 이런 상황에서 멘탈을 잡기는 힘들었습니다. 자신의 과거 동료들에게 느끼는 실망감, 기사단을 지키기 못했다는 자책감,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는 상실감이 겹친 사일런트 솔트 쿠키는 머리끝까지 분노하게 되고 결국 비스트들의 추종자들과 자신이 무릎까지 꿇으며 지키리라 맹세했으나 결국 은혜를 원수로 갚은 배신자 쿠키들을 모조리 침묵시켜버립니다. 그 뒤 요정왕 쿠키를 만난 사일런트 솔트는 결국 신의 대리자라는 사명을 저버리고 오직 복수심에 사로잡혀 대량 학살을 벌인 자신에게도 크게 실망하며 요정왕 쿠키에게 실패한 디저트를 처리하는 봉인 마법을 사용해달라 부탁합니다.
요정왕 쿠키는 그를 말려보려 했으나 이미 잃을 것이 없었던 사일런트 솔트 쿠키에게 남은 이성이란 없었고 결국 마법진을 전개합니다. 수호자의 나무는 봉인수가 되었으며 그렇게 비스트들이 봉인되며 사일런트 솔트 쿠키의 과거는 끝을 맺습니다. 이 스토리는 저에게 적잖은 여운을 남겼는데요. 저번 영상에서도 나왔듯 저는 비스트들이 마녀들에게 봉인되었단 걸 믿고 있었던 것도 모자라 그들을 봉인한 인물이 마지막 비스트인 사일런트 솔트 쿠키라는 것이 가히 충격적이었죠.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제가 봤을 땐 데브시스터즈가 사일런트 솔트 쿠키는 인기 많은 쿠키로 만들려고 이를 간 것 같습니다. 비주얼부터 간지인데 서사가 역대 쿠키들 중 역대급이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사일런트 솔트 쿠키를 여섯 번째 Ancient라 부르고 오히려 세릴이 더 비스트 같다는 말까지 나왔죠. 다음은 사일런트 솔트 쿠키라는 캐릭터에 대한 저의 주관적인 해석이니 관심 없는 분들은 여기서 구독 누르고 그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우선 전 여러분에게 묻고 싶네요. 연대의 소금은 쿠키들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었을까요? 그들이 신의 대리자라고 해도 동료 비스트들이 타락했을 때 결론적으로 신이라 불리는 마녀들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으며 오직 자신만이 끝까지 남아 쿠키들을 지켰죠. 하지만 그럴 이유가 있었을까요? 신들이 내리는 벌이란 뭘까요? 전 사일런트 솔트 쿠키가 정말 아이러니한 캐릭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는 다른 쿠키들은 상상도 못하는 힘의 소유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위치를 남용하지 않았으며 그저 자신이 신의 대리자란 이유로 칼라 나마크 기사단의 단장이라는 이유로 쿠키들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나태한 모습은 눈 씻고 봐도 없을 만큼 부지런히 대륙을 횡단하며 수많은 쿠키들에게 구원을 주었습니다. 심지어 기사단이 의심을 받고 타박받을 때에는 무릎을 꿇고 그들의 의지를 맹세했으며 신뢰를 주지 않는 쿠키들에게도 허무함 대신 동등한 구원과 맹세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잊고 파괴에 눈먼 추종자들에 의해 그가 지키려던 것들은 전부 무너져버렸죠. 그가 지키던 쿠키들은 그저 그들을 조종하려는 추종자들의 입에서 나온 얄팍한 지식에 굴복했고 결국 거짓에 사로잡힌 쿠키들에게 그는 평생을 연대한 기사단을 잃었죠. 그렇게 그는 배신자들을 침묵시켜버렸고 사사로운 감정에 힘을 사용한 자신을 포함해 신의 뜻을 저버린 비스트들을 한꺼번에 전부 봉인시켜버렸습니다. 이렇게 보면 정말 안타까운 쿠키이며 어찌 보면 타락한 쿠키들을 제거함으로써 새로운 쿠키 세계가 시작되기 위한 일을 사일런트 솔트 쿠키가 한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보면 가장 많은 죄를 저지른 쿠키이기도 하죠. 비스트 쿠키들의 추종자들과 그들에게 회유당한 생존자들을 전부 베어버렸으니 킬수만큼은 비스트 중에서 최고일 것이라 예상되는데요. 이처럼 아무리 선한 마음을 가졌으며 아무리 많은 일이 있었어도 결국 한순간의 실수로 인해 쿠키들의 역사 속에 그려진 사일런트 솔트 쿠키는 그저 최악의 학살자 그 이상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사일런트 솔트 쿠키는 소울잼의 힘에 사로잡힌 비스트들과는 다른 성숙함을 갖고 수많은 업적을 냈으나 그로 인해 평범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현대의 쿠키들에게는 그저 다른 이들과 같이 힘에 사로잡힌 미숙한 쿠키로 남게 되었죠. 아무리 받고 또 받아도 끝에는 보이는 대로만 판단하는 쿠키들의 악한 본능을 상징하는 쿠키인 것 같습니다. 그와 동시에 선한 비스트라는 표면적으로는 비스트들 중에서도 규모가 큰 대학살을 진행한 장본인이었으나 쿠키들을 위한 마음만큼은 끝까지 변치 않았다는 아이러니 또한 존재하네요. 개인적으로 정말 인상 깊은 서사였습니다. 애초에 쿠키 서사로 이렇게 말을 오래 할 수 있는 것부터 말 다 하긴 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사일런트 솔트 쿠키는 영웅으로 남아야 했을까요? 아니면 비스트로서 봉인수에 갇혀 죗값을 치르는 게 맞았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른 뒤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laughs> 굳게 믿어온 신념은 거짓이 되고 신의 대리자로서 받은 사명은 허무하게 끝이 났구나. 더 이상 쿠키 세계를 위하지 않는 나태함과 오직 파괴만을 부르짖는 더럽혀진 존재들! 너희는 신의 대리자라 칭할 자격이 없다. 세상을 악으로 위협하는 악마, 비스트들이여! 그 반죽 하나하나를 갈갈이 찢어주겠다. 너희가 이 땅에 흘리게 한 눈물만큼 잼을 흘리게 될 것이다. 끝내 전해주지 못했다. 그래.